위안부들의 목소리가 이 위안부 문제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정의기억연대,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정의기억연대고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 정대협이었거든요. 이들이 위안부들과 직접 만나서 한 명 한 명 인터뷰에서 책, 책으로 엮은 게 바로 강제로 끌려간 조선인 군 위안부들이라는 증언집입니다. 증언집에서 위안부들이 이런 사연으로 위안소에 가게 됐어요 라고 나오니까 제일 중요한 게 증언집 아니겠습니까? 증언집 읽어드릴게요. 증언집 오 집 석복수님의 사연입니다. 질문자가 묻습니다. 참고로요, 책은요 전부 질문자가 묻고 위안부가 대답하고 하는 질, 질의응답식입니다. 군인들이 위안소 방문 앞에서 길게 줄 서 있었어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위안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쫙 줄이 서 있을 수 있간 그냥 하나 둘 들어오지. 그렇게 쫙 줄 서서 들어오면 우린 뭐 죽으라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삼십 분, 한 시간씩이야. 삼십 분짜리도 있고 한 시간짜리도 있고 그랬어. 다시요. 군인들이 위안소 방문 앞에 길게 줄 서 있었어요? 그렇게 쫙 줄이 서 있을 수 있간 그냥 하나 둘 들어오지. 그렇게 쫙 줄 서서 들어오면 우린 뭐 죽으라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삼십 분, 한 시간씩이야. 삼십 분짜리도 있고 한 시간짜리도 있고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가 또 나와요. 중국으로 끌려간 조선인 군 위안부들이라는 책 제목, 책 제목은 조금씩 다르거든요. 증언집 이 집에 등장하는 위안부 이옥선도 이렇게 말합니다. 줄을 길게 서서 기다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줄을 길게 서서 기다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다시요. 위안소 방문 앞에서 길을 기, 줄을 길게 서서 기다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이게 위안부의 실제 증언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영화 귀향에서는, 여명의 눈동자에서는 길이, 줄이 끊임없이 길지요. 참 이상합니다. 그 당시 일본 병사 월급이요. 그 지금은 일본 돈이 우리나라 돈이 한 열 배, 열 배는 조금 못 되나요? 그렇게 되는데 그 당시에는 한국과 일본이요, 환율이 일 대 일이었어요. 일 엔이 일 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사병 월급이요, 한 달 일하면 월급이요, 육 엔이었어요. 육 엔. 그런데 위안소는요, 출입하는데 돈을 냈어요. 목욕탕 들어갈 때 돈 내듯이 돈을 냈는데요, 삼십 분 이용하는데 일 점 오 엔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한 달 월급 꼬박 모아도 겨우 네 번, 삼십 분씩 네 번, 두 시간 이용하면 끝이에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어찌된 일인지 일본 군인들이 전쟁터에 있었다면서 훈련은 없고 맨날 위안소에서 줄 서 있는 그 장면만 나오죠. 그게 상식적으로 역사적으로 말이 됩니까? 우리도 정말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위안소, 위안부들이 이렇게 증언하네요. 줄을 길게 서서 기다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위안소 밖에서 군인들이 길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영화에서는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묘사를 했을까요? 그러면서 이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이나 필리핀에 간 것은 다 영업용으로 돈 벌러 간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보상을 안 해줘도 돼. 괜찮아. 이게 놀랍게도 위안부가 실제로 한 말입니다. 위안부 이옥선 씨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보세요. 중국이나 필리핀에 간 것은 다 영업용으로 돈 벌러 간 거야. 그러니까 그건 보상을 안 해줘도 괜찮아. 위안부 이옥선이 이렇게 증언했다고 증언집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 얘기를요, 정의기억연대 위안부에 대해서 제일 많이 안다는 전문가라는 그 사람들, 윤미향 씨 관련된 사람들이 이 위안부가 이렇게 증언했어요 라고 책에 써놨어요. 다시 읽어드릴까요? 중국이나 필리핀에 간 것은 다 영업용으로 돈 벌러 간 거지. 그러니까 그건 보상을 안 해줘도 괜찮아. 한국 사람이 항상 가난하니까 꽃다운 색시들의 승낙 아래, 허락 아래 돈 벌러 가는 거야. 그때 돈으로 오십 원이나 백 원이나 받으면 기한은 오 년 기한을 한다던가 삼 년 기한을 한다던가 자기가 돈을 벌기 위해 간 사람이 많았다고. 이게 실제로 나옵니다. 증언집 오 집이에요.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사람들이 항상 가난하니까 꽃다운 색시들의 승낙 아래 꽃다운 색시들이 승낙을 했답니다. 돈 벌러 가는 거야. 그때 돈으로 오십 원이나 백 원이나 받으면 그 당시에는요 일 원짜리도 지폐였어요. 굉장히 큰 돈이었다고 합니다. 쌀을 살 수 있을 정도로 큰 돈이었대요. 그런데 오십 원, 백 원이면 굉장히 큰 목돈이었겠죠. 이렇게 목돈을 선불금으로 미리 받고 기한은 오 년 기한을 한다던가 삼 년 기한을 한다던가 그렇게 자기가 돈을 벌기 위해 간 사람이 많았다고, 이게 위안부가 직접 했다고 이렇게 증언했다고 윤미향 관련된 사람들이, 정대협 관련된 사람들이 증언집에 그대로 실어놨어요. 이걸 국민들이 모르실까봐 저희들이 책에 있는 내용을 국민들한테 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리고 있었더니 저희더러 매국노랍니다. 친일파랍니다. 토착 왜구랍니다. 이 책에 누가 만들었을까요? 윤미향, 정의기억연대, 위안부 인권을 앞세우는 사람들이, 위안부들이 이렇게 얘기했어라고 책에 실어놨어요. 차라리 이 책을 실지나 말지. 우리들이 이 책을 읽지 못하게나 하지. 돈 받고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팔아놓고서 이제 와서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국민들한테 얘기하니까 저희더러 토착 왜구랍니다. 일본 극우랍니다. 일본 극우한테 돈 얼마나 받아 처먹었냐입니다. 저희요, 직장도 다 있고요, 직업도 다 있는 사람들이고요. 스스로 이게 중요하다 싶어서 언론에서 알리질 않으니까, 저희 얘기를 실어주질 않으니까 이렇게 직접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국민들한테, 우리 똑똑하신 시민들한테 알리고 있습니다.